소니가 스파이더맨을 갖게 된 것은 천구백구십사 년 엠지엠이 보유하였던 스파이더맨에 대한 권리가 종료되었을 때부터입니다. 마블 코믹스가 캐논 필름에게 이십이만 오천 달러라는 헐값에 스파이더맨 영상화 권리를 넘겨버렸고, 수많은 영화사들이 스파이더맨을 차지하기 위해서 치열한 경쟁을 벌였지만 결국에 소니픽처스에게 넘어갔습니다. 소니픽처스의 본사는 미국에 있지만 모기업이 소니 엔터테인먼트입니다. 그리고 소니 엔터테인먼트의 모기업이 소니이기 때문에 소니픽처스는 일본 소니의 손자 기업인 것이죠. 자, 이렇게 스파이더맨을 손에 쥐게 된 소니는 영화 스파이더맨에서 구천팔백육십억 원, 스파이더맨 투에서 구천사백억 원, 스파이더맨 쓰리에서 일조 육백구십억 원의 영화 흥행 수익을 기록하며 승승장구하는 듯 보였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출시된 어메이징 스파이더맨 시리즈들의 수익이 구천구십육억 원, 팔천오백억 원씩으로 이전보다 무섭게 하락하였습니다. 여기에 가디언스 오브 피스, 평화의 수호자라는 이름의 정체불명의 해커 집단에 의해서 소니픽처스의 내부 정보가 해킹당했는데요. 이천십사 년 당시 이미 마블과 소니에서 스파이더맨 판권에 대해서 제휴 협상을 맺었다는 내용이 유출되었습니다. 당시 소니픽처스가 공개하려 했던 영화가 지금 보시는 이 포스터처럼 김정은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북한 입장에서는 기절초풍할 일이죠. 자신들의 지도자가 재밌거리로 만들어졌으니까요. 결국 미국 에프비아이는 소니 픽처스를 해킹한 범인이 북한이라 발표하였는데요. 북한에서는 오히려 해킹 사건을 공동으로 조사하자고 미국에 역제안하였죠. 소니가 더 인터뷰라는 영화를 만들어 놓고 개봉을 못하게 되면서 입은 피해는 오천억 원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당시 스파이더맨의 인기까지 하락세를 보였기 때문에 소니는 결국 디즈니에 도움을 요청하였고, 이때부터 마블의 스파이더맨을 출연시키기로 하였습니다. 그리고는 영화 수익의 오 퍼센트를 마블에게, 구십오 퍼센트를 소니가 갖기로 하게 된 것이죠. 영화 흥행 수익은 마블이 오 퍼센트, 소니가 구십오 퍼센트를 갖게 되지만 스파이더맨 장난감 등 스파이더맨 캐릭터를 활용한 모든 상품 판매는 마블에게 넘어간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점은 마블 오 퍼센트, 소니 구십오 퍼센트라는 이 다소 불공정해 보이는 계약을 체결하면서 원래는 상품 수익을 나눠 갖고 있었습니다. 아, 참고로 디즈니가 이천구 년 사십억 달러를 주고 마블을 인수하였고요. 이천십오 년에 마블 스튜디오가 월트 디즈니 스튜디오의 자회사로 완전히 종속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천십 년도 이후에 소니픽처스가 재정난에 빠지게 되면서 디즈니가 당시 삼천억 원이 넘는 현찰 일시불과 함께 매 영화마다 영화 수익 삼 점 오 퍼센트를 소니에게 지불하는 대가로 모든 상품 판매 권리를 사온 것입니다. 돈이 급했던 소니로부터 정당하게 삼천억 원 플러스 알파라는 거금을 들여서 사온 것이죠.
따라서 상품 수익은 이번 계약과 별개로 생각해야 합니다. 자, 그런데 최근 소니와 디즈니의 협상이 결렬되면서 더 이상 마블 시리즈에서 스파이더맨을 볼 수 없을 것이라는 보도들이 쏟아져 나왔죠. 영화 제작 비용을 반반씩 부담하는 대신에 수익도 오십 대 오십으로 나누자는 것이었는데, 마블에 합류한 이후 스파이더맨 영화 수익이 파격적인 상승세를 보였다는 것을 감안한다면 소니 입장에서 그렇게 억울하게 느낄 만한 딜은 아니었다고 봅니다. 자, 게다가 헐리우드 리포터의 후속 보도에 따르면 디즈니는 무조건 오십 대 오십으로 수익을 분배하는 것을 요구한 것이 아니라 디즈니 삼십 퍼센트, 소니 칠십 퍼센트의 비율까지도 받아들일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하지만 소니는 디즈니 이십오 퍼센트, 소니 칠십오 퍼센트에다가 마블의 수장인 케빈 파이기가 스파이더맨의 리드 감독이 되기를 원했던 거죠. 그러나 디즈니 입장에서는 팔십조 원이라는 엄청난 자금을 투입해 인수한 이십일 세기 폭스에 마블의 수장 케빈 파이기를 투입해야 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중요도가 낮은 스파이더맨의 케빈 파이기를 더 이상 배치할 수 없다고 판단하였습니다. 그러자 소니픽처스는 이러한 공식 입장을 트위터에 남기게 되죠. 우리의 다음 라이브 액션 스파이더맨 영화에 케빈 파이기가 함께할 수 없어서 실망했지만 디즈니의 결정은 존중한다며 아쉬움을 토로하였습니다. 그런데 디즈니와 소니의 협상이 결렬되고 스파이더맨이 떠나기로 하자 마블 팬들이 국제 청원 사이트인 체인지 닷 오그에 스파이더맨이 마블을 떠나면 안 된다는 청원들을 다수 올렸습니다. 이 중에 십만 명 이상의 동의를 얻은 것들도 두 개 이상인데요. 여기 마블 팬들의 반응을 함께 보시면 톰 홀랜드는 스파이더맨이고 스파이더맨은 마블에 있을 때 완벽하게 어울린다. 아무도 소니가 스파이더맨의 권한을 소유하는 것을 원치 않는다며 소니를 맹렬히 비난했고, 또 다른 네티즌은 만약 스파이더맨이 디즈니와 마블이 제작하지 않았다면 아직도 구렸을 것 이라고 전했고, 여기에 미국의 유명 영화감독 케빈 스미스는 소니를 겨냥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모르겠다. 스파이더맨 투를 봤는데 소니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전혀 모르는 것 같다 고 비판하였습니다. 영화 스파이더맨 쓰리로 일조 육백구십억 원의 수익을 기록한 후에 어메이징 스파이더맨은 구천구십육억 원으로 쪼그라들더니 어메이징 스파이더맨 투는 팔천오백억 원으로 하락합니다. 이후 마블에 합류하였고 최근 개봉한 스파이더맨 파프롬 홈의 영화 흥행 수익은 일조 삼천오백억 원으로 마블 합류 전보다 오천억 원이나 수익이 상승하였습니다. 일반적인 기업가라면 마블이 최소로 제시한 마블 삼십 퍼센트, 소니 칠십 퍼센트 혹은 영화 제작비와 흥행 수익 모두 오십 대 오십으로 나누는 것에 대부분 동의하였을 것 같네요.
일억 명이 넘을 것으로 추정되는 전세계 마블 팬들의 강력한 반발이 두려웠는지 결국에는 소니가 정신을 차린 것 같습니다. 쉬헐크와 미즈마블 드라마 제작 소식이 공식 발표 전에 이미 알고 있어서 관심이 집중되기 시작한 미국 매체 We Got This Covered가 이번에는 스파이더맨 관련 충격적인 보도를 발표하였습니다. 소니가 디즈니의 요구대로 수익 삼십 퍼센트를 디즈니에 주는 대신에 소니가 영상화 판권을 지닌 베놈을 마블 세계관에 포함시켜 달라는 내용입니다. 이 정도면 소니가 마블에 결국 꼬리를 내린 것이죠. 그리고 만약 소니의 스파이더맨이 마블과 결별하여 독자 노선을 가게 된다면 다음 스파이더맨 영화가 한국에서 일본 불매운동 대상에 포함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또 한국을 무시하는 일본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정확하게 팩트체크 해드릴게요. 아마존의 자회사 아이엠비디가 운영하는 사이트 박스오피스 모조에 따르면 스파이더맨 파프롬 홈이 벌어들인 흥행 수익은 일 점 일이칠 billion 달러, 한화로 일조 삼천오백이십사억 원. 이 중에서 육십오 퍼센트 이상인 팔천팔백육십팔억 원의 매출액이 해외에서 발생하였고요. 해외 매출 중에서 한국 시장은 이 위, 중국 다음으로 높은 수익을 기록하였습니다. 영화 스파이더맨 파프롬 홈으로 한국에서만 벌어들인 금액이 칠백억 원이 넘습니다. 한국보다 인구가 두 배 이상 많은 일본, 소니의 고향 일본에서의 스파이더맨 수익은 한국의 절반도 안 되는 삼백삼십칠억 원에 그쳤습니다. 소니는 무조건 스파이더맨을 마블 세계관에 다시 넣기 위해서 사활을 걸어야 할 겁니다.
베트남과 중국의 자강두천 이 편입니다. 베트남과 중국의 분쟁의 역사와 현재 경제 상태의 배경 설명을 위해 일 편과 이 편으로 나누었는데요. 일 편을 보고 오시면 훨씬 재미있습니다. 그런데 베트남에게 어쩌면 한국만큼 중요한 나라가 있었으니 바로 실질적 최대 투자국, 최대 관광 방문국, 최대 무역 상대국인 중국입니다. 베트남과 중국은 역사적으로 지배와 피지배, 상호 투쟁과 분쟁들이 있었는데 지금도 커다란 불씨를 안고 가고 있었으니 그것은 바로 남중국해입니다. 남중국해는 태평양의 일부로 중국과 인도차이나반도, 보르네오섬, 필리핀으로 둘러싸인 바다입니다. 삼백오십만 평방킬로미터의 넓이로 오대양을 제외하고 가장 넓은 바다이기도 하지요. 인도네시아, 필리핀, 말레이시아, 베트남, 브루나이, 싱가포르, 대만, 태국, 그리고 중국 등이 접하는 바다로 세계에서 가장 붐비는 해로 중 하나입니다. 세계 물동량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말라카 해협, 순다 해협, 롬복 해협을 통해 옮겨지고 있습니다. 또한 남중국해에는 칠십칠억 배럴의 석유가 확인되었으며 예상 매장량은 이백팔십억 배럴, 천연가스 매장량도 칠천오백이 킬로미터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지리적 요충지이고 자원도 엄청나니 인접한 나라들은 중동만큼은 아니어도 대박이다! 조상님들 감사합니다! 를 외쳐야 되는데 역시 이런 곳에는 항상 얘가 나타나지요.
이 요충지에 나타난 중국은 여기까지 몽땅 우리 바다라고 줄을 딱 그어버리는데,
그 중구행 이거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
아니 그렇게 줄을 그은 근거는 도대체 뭐야 라고 인접국들이 강력 반발을 하자 중국이 내놓은 한 장의 지도. 그것은 바로 장제스 중국 국민당 정부 주석이 대만으로 쫓겨가기 전 아직 중국 전체에서 짱 먹고 있던 시절 집무실에 걸어둔 중화국 치지도였습니다. 중국 전성기 시절의 영토 경계를 표시한 지도인데 한국인들도 뒷골이 쑤시게 만드는 것이 대만은 물론 한반도와 인도차이나반도, 중앙아시아까지 중국의 조공을 바쳤던 나라라고 모두 중국 영토로 표시해놓고 있는 것이죠. 아편전쟁 이후 처발린 자존심을 반드시 회복하겠다는 의지를 다지기 위해서였다는데, 거기에 천구백사십칠 년 국민당 정부가 공식 지도를 만들면서 남중국해의 U자 형태의 가상경계선인 십일 단선을 그어 그 안을 자신들의 영해라고 일방적으로 주장한 것은 이 지도에 바탕을 두고 있는 것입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중국 공산당 정부는 베트남이 프랑스와 해방전쟁을 벌일 때 양국 관계가 개선되자 베트남 일대에 그어진 두 개 선을 빼주고 구단선을 그려넣은 지도를 만들었습니다. 그래도 구단선을 적용하면 시사군도와 난사군도를 포함해 남중국해의 구십 퍼센트가 중국 영해에 속합니다. 거기에 중국은 한나라 때까지 올라가 해상무역로 개척과 명나라 시대 정화의 원정 등도 근거로 세웁니다. 아니 할아버지의
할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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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가.
거기 근처 지나갔다는 명확한 증거도 없이 일기장에 써놓으면 거기가 다 내 땅 되는 거야? 이야, 창조경제 진짜 오지고 지리네요. 웃기는 것은 항상 중국에 먹힐 위험에 잠도 못 잘 대만도 구단선은 전폭적으로 지지한다는 것이죠. 당연히 국제사회에서는 이것을 아무도 인정하지 않으며 주변국들은 물론 국제기구조차 중국의 영해 주장을 일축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바다에 선을 그으려면 중간중간 섬이라도 있어야 하는데, 여기에 베트남에 가까운 섬들을 시사군도, 영어로는 파라셀군도라 하고 필리핀, 말레이시아 가까운 섬들을 난사군도, 영어로 스프래틀리 군도라고 하는데, 한자가 서사군도, 즉 서쪽의 모래섬들, 남사군도, 남쪽의 모래섬들이라는 것을 보면 알 수 있듯이 십 헥타르 이상의 섬은 달랑 몇 개 없고 헥타르로 표기할 경우 영이 나오는 수준의 암초, 모래섬이 대부분, 당연히 사람이 살 수 있는 섬은 거의 없고 육지와 멀고 면적이 좁아 농경도 어렵고 태풍까지 자주 통과하여 사람의 거주가 거의 불가능하며 가장 높은 곳은 해발 사 미터로 파도가 높이 치면 그냥 휩쓸려 버릴 곳입니다. 큰 섬이라고 하는 곳도 밀물시 수면 위에 있는 암초에 해당한다고 보아서 국제상설중재재판소는 남중국해 군도 전체를 암초로 규정했고 중국의 구단선 주장은 아무런 법적 근거가 없다고 판결한 바 있습니다. 이 판결은 필리핀이 이천십삼 년 자국의 배타적 경제 수역 내 개발권을 명확히 해달라는 취지로 국제상설중재재판소에 제소했던 결과인데, 순순히 물러나면 중국이 아니죠.
중국은 이를 무시하고 난사군도 암초에 인공섬 같은 군사기지들을 건설하는 등 힘으로 밀어붙이고 있고, 인도네시아가 자국의 배타적 경제 수역 안에 있는 나투나 제도의 군사기지를 건설하자 이중 일부가 구단선 내에 위치하고 있다며 자기네 앞바다도 못 나가게 시비를 걸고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 필리핀이 상설중재재판소에 제소했을 때 중국은 불리한 판결을 대비해 군의 전투준비 태세를 명령하는가 하면 남중국해에서 대규모 훈련을 하니 미국도 필리핀의 항공모함 두 척을 파견하기도 했었습니다. 중국은 판결 직후 남중국해의 팔십 퍼센트가 자신의 영유권이라고 주장하면서 결과에 불복했고, 미국이 없으면 중국에 위태로울 대만도 이럴 때는 또 중국 편을 들어 해군 호위함을 파견하는 등 반발했습니다. 중국인들의 반발도 엄청났는데 한국에서도 큰 화제가 된 바 있습니다. 중국 출신의 아이돌 빅토리아와 페이, 차오루, 레이도 에스엔에스에 중국은 조금이라도 작아질 수 없다라는 이미지를 올렸는데 다른 영토 분쟁 지역들도 다 포함된 지도여서 더 보기 싫었다고 합니다. 인도와의 분쟁 지역, 타이완, 센카쿠 열도 등도 다 표시되어 있으니까 이제 반대로 대만인들은 또 저걸 에스엔에스상에 올리는 중국 본토 연예인들을 비난했습니다. 대륙 중국이나 섬중국이나 뭐하는 짓인지. 일반 중국인들의 호응도 엄청났는데 제소한 나라인 필리핀산 망고를 사지 말자며 재고까지 다 버리는 등 불매운동이 일어났고, 필리핀에 불매할 거리가 그렇게 없었나? 미국산은 사지도 먹지도 말자며 케이에프씨 불매운동을 하고 나이키 운동화를 신은 남성에게 매국노라고 욕을 하고 싸움을 벌였으나 아무도 말리지 않는 일들도 있었고, 한편 자기들을 지지해준 캄보디아에게는 육천억 원이 넘는 지원을 해준다고 하고 필리핀은 엄청난 중국의 압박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그러자 사건을 주도한 필리핀에서는 대통령이 두테르테로 바뀌자 가만히 있던 다른 나라들 싱가포르, 베트남, 대만까지 본보기로 중국에게 쥐어터지게 생겼는데 오히려 우리들을 형제처럼 대해달라며 중국에게 러브콜을 보내는 기민함을 보여줬습니다. 노빠꾸 두테르테도 중국인들의 단합된 불매와 중국 정부의 압박이 계속되면 필리핀에 심각한 피해가 예상되니 꼬리를 내린 것이지요. 한편 중국과 자강두천을 벌일 베트남도 이천십사 년 중국이 파라셀 제도에 석유 플랫폼을 설치하자 베트남의 배타적 경제수역에 속한다며 철수를 요구했으나 중국은 베트남 선박을 들이받고 물대포로 공격, 항공기와 헬리콥터까지 보내고 베트남 경비대원 아홉 명이 부상, 선박 여덟 척이 파손됩니다. 그러자 베트남에서는 대규모 반중 시위가 일어났는데 중국인 근로자 네 명이 사망하고 이십삼 명이 중상, 부상자는 백삼십 명이나 나왔고 백여 개의 외국 기업이 피해를 보았고 열두 개 공장이 불에 타 여기에 일하던 육만 명에 이르는 근로자가 일자리를 잃었으며 베트남 방문 중국인이 삼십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그 후 시진핑이 베트남을 방문해 응우옌 푸종 베트남 총비서와 평화적 합의를 하는 등 경제를 위한 협조 제스처를 취했지만 베트남도 로켓 발사대를 배치하고 석유 수출을 한다고 했다가 중국의 위협에 철회하는가 하면 중국의 베트남 내 경제특구 토지임대 기간을 구십구 년으로 한다고 하자 반중 시위가 확산되는 등 베트남은 무역, 관광에서 중국에 대한 의존도는 심해지는데 남중국해에는 시한폭탄을 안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자강두천인데 중국만 그러는 걸까요? 서로 자기 영해라고 주장하는 지도에서 다 빼고 베트남이 주장하는 선만 보면 이렇습니다. 아니, 이건 중국이 다 자기 거라고 했던 것과 거의 비슷하게 필리핀, 말레이시아, 브루나이, 중국 해남도 앞바다까지 다 자기 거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중국 대 아세안, 동남아 국가라는 구도로 보일 수도 있지만 필리핀과 말레이시아, 말레이시아와 베트남, 그리고 중국과 대만도 서로 싸우고 있습니다. 중국이 유독 강하니 아세안 국가 대다수가 중국을 가장 경계하며 대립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지, 만약 중국이 없다고 하더라도 베트남도 이 구역에서 깽판을 부리고 있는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괜히 자강두천이 아닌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최근 자강두천의 발단이 되는 사건이 생겼습니다. 지난 삼 일 영유권 분쟁이 있는 서사군도, 즉 파라셀 군도에서 중국 선박이 물대포를 쏘며 베트남 어선을 침몰시키고 어부들을 억류한 사건이 발생했는데, 사건 직후 베트남의 강력한 항의에 중국은 불법 조업 중인 베트남 어선에 여러 차례 경고를 보냈으며 베트남 어선이 스스로 해양경비정에 돌진해 침몰했다고 반박하며 반중정서에 불을 붙이는 사건이 발생한 것입니다. 베트남 정부는 이에 대해 평소에는 말로만 강력 항의를 했었는데 이번에는 유엔 사무총장에게 서한을 보내 중국의 남중국해 영유권 주장을 조목조목 비판하며 특히 해당 서한을 모든 회원국들에게 공유해줄 것도 요청한 것입니다. 베트남이 유엔에서 더 큰 소리를 치는 이유는 항상 그렇듯이 미 국무부도 당연히 세계가 최근 사태 해결에 신경이 가 있는 사이 중국이 상황을 악용하는 행위를 한다며 자기 편을 들어주었고, 지난달 미국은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 핵추진 항공모함 시어도어 루스벨트호를 베트남 다낭에 입항시키기도 했었죠. 또 올해 베트남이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비상임 이사국이 된 것을 적극 활용해 이를 공론화하려는 것입니다. 여기에 경제를 위해 친중국 노선을 걷던 필리핀의 두테르테까지 중국의 행위는 신뢰와 우호를 훼손한다고 베트남 편을 들었는데요. 이렇게 자기 편 들어주는 나라들이 생긴 데다 최근의 세계적 사태에서 중국이 원인으로 지목당하는 상황이니 베트남은 더 자신감을 얻었는지 한술 더 떠서 이 시국의 아세안 회원국에 대규모 군사훈련을 제안하기까지 했습니다. 올해 아세안 의장국인 베트남은 구일 아세안 십 개 회원국 간 화상회의에서 아세안 회원국에서 일만 사천 명 이상의 판정자가 발생했다며 아세안 회원국의 의료군사부대가 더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며 대규모 군사훈련을 하자고 했는데 중국을 견제하는 미국이 참여할지 여부도 주목되는 상황입니다. 그 이유는 씨엔엔에 따르면 사천팔백여 명의 핵항모 루스벨트호 승조원 중 사백여 명이 판정되는 등 미 해군은 몸살을 앓고 있는데 이 틈을 타 중국이 남중국해에서 활동을 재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참고로 루스벨트호는 지난달 베트남 다낭에 입항했었는데 그때 사태가 시작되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중국 인민해방군은 최근 일주일간 남중국해 일대에서 진행한 대규모 해상훈련과 베트남 어선 침몰 사건 관련 게시물, 그리고 재가동되는 군수공장의 모습을